오늘은 엑셀 이천십 버전을 활용하여 현금 출납장을 작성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요 A열과 일행은 띄워놓고 작업하는 게 눈에 보기 쉽습니다. 그래서 요 A열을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열 넓이를 일 정도 갖다 놓는 게 좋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일행도 띄워놓고 바로 여기서부터 작성하는데 여기다 현금 출납장이라고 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비 이서부터 에프 이까지 영역을 지정하셔서 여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클릭해 주시고 글자의 크기를 요거 글꼴이죠. 크게 누르시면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하게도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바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B와 C, D, E, F를 열을 영역 지정해서 요 경계 부분을 가서 약간 끌어주세요. 그럼 다 같이 늘어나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통 여기서부터 이십오 행까지 끌어서 글꼬리에 여기 테두리를 모든 테두리를 주세요. 됐죠? 그 다음에 다시 영역 지정하시고 바깥쪽은 굵은 상자 테두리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현금 출납장만 클릭하셔서 다시 바로 나왔던 굵은 상자 테두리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굵은 상자 테두리가 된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타이틀을 쓸기 위해서 먼저 가운데 정리를 해놓고 진하게 해놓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날짜라 쓰시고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시거나 탭키를 눌러서 이와 같이 입력해 주세요. 지출, 잔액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그 다음에 날짜의 형식을 날짜를 입력할 건데 오늘의 날짜를 입력하시려면 컨트롤 키 쌍점을 반쌍점을 누르면 오늘 날짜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갔죠? 아무튼 다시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서부터요. 십육 빼기 사 빼기 일 이와 같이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육 빼기 사 빼기 삼 이와 같이 또 십육 빼기 사 빼기 오 이와 같이 날짜를 입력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날짜의 형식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영역을 지정하셔서 여기 날짜가 나오죠. 그죠? 이 날짜의 형식을 표시 형식의 날짜 형식은 이와 같이 나옵니다. 여기서 기타 표시 형식을 누르시거나 해서 사용자 지정을 해서 요 날짜의 형태를 이렇게 바꿔볼 거예요. 엠엠 월 한 칸 띄우고 디디 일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M이라는 것은 날짜 두 자리를 의미합니다. 두 자리를 의미한 거고 월 두 자리죠. 그 다음에 D라는 것은 일 두 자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엠엠 월 한 칸 띄우고 디디 일 형태의 사용자 지정의 날짜 형식으로 바꾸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됐죠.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내역을 보게 되면 현금 전월에 삼월 달이죠. 사월이니까 삼월 달에 이월 낸 남은 잔고가 있네요. 그래서 전월 이월이라 쓰시고 바로 수입이 사백이십오, 그 다음에 동그라미를 다섯 개 이렇게 입력해 주세요. 근데 값이 수치가 금방 눈에 들어오지 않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잔액까지 다 영역 지정하시고 여기 쉼표 스타일 있죠. 쉼표 스타일을 클릭하면 아, 사천오백오십만 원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전월 이월도 가운데 정렬해 놓으십니다. 됐습니다. 다음 씨 오 셀에는 광고비를 입력하고 광고비는 나간 금액이니까 지출에 오십만 원을 입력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오일자에는 사무용 품비라 쓰시고 이것도 지출이므로 십이만 사천 원을 입력해 놓겠습니다. 이와 같은 작업에서 이젠 잔액을 구해야 되므로 잔액을 클릭하시고 이쪽이죠. 잔액은 무엇입니까? 앞에 있는 수입에서 지출을 빼주는 것이 잔액이므로 이게 잔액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잔액을 선택하시고 는 계산식이 되면 는으로 시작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디 사 셀을 클릭하시면 디 사 셀이 바로 위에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수식 입력줄이고 수식의 결과값이 표시되는 곳이 여기 셀이죠. 클릭했죠. 그 다음에 빼기 하시고 그 다음에 지출을 클릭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엔터 쳐놓으세요. 그 다음 여기 에프 오 셀로 왔죠. 에프 오 셀은 바로 어떻게 계산해야 되면 기존의 잔액 있죠? 이 잔액과 그 다음에 요것을 더해 줘야죠. 그 다음에 요거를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는 하시고 잔액 더하기 요거 디 오 셀 클릭하시고 빼기 요거 지출을 클릭해 놓으면 됩니다. 엔터 됐죠? 그 다음에 다시 에프 오 셀을 클릭해 놓고 오른쪽 아래에 보면 여기가 바로 자동 채우기 핸들입니다. 그죠? 요 자동 채우기 핸들을 통해서 수식을 자동으로 밑에까지 복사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밑에 아래는 필요가 없으므로 다시 실행 취소를 하셔서 실행 취소는 바로 위에 여기 있습니다. 요 버튼을 클릭하셔서 요 아래까지만 끌어 놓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잔액이 바로 사천백팔십칠만 육천 원의 잔액이 남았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래에 가겠습니다. 이 아래의 작업은 바로 합계를 내는 셀을 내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합계라고 쓰시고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역을 지정하셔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진하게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무엇입니까? 수입의 합계가 되므로 자동 채우기 핸들이 자동 채우기가 있습니다. 자동 채우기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뜹니다. 맞죠? 물결 모양의 영역이 수입이니까 엔터 쳐놓고 다시 오른쪽 채우기 핸들을 통해서 오른쪽까지 끌어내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합계를 내시면 의미가 없죠. 그죠? 요거는 삭제해 주셔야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영역 지정하시고 요거 굵은 상자 테두리를 클릭해 놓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이것도 이렇게 하는 게 빠르겠네요. 영역 지정하셔서 여기 모든 테두리를 주시고 다시 바깥 굵은 상자 테두리 줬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는 회계 스타일의 원단위를 들어가기 위해서 여기 표시 형식의 여기를 누르셔서 회계를 클릭해 주시면 원단위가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인쇄하기 위해서 페이지 레이아웃에 누르셔서 놓았죠. 그 다음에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페이지 설정에 나오죠. 어느 버튼입니까? 바로 이 버튼이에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바로 지금 용지 방향은 세로 방향이고 여기 여백을 클릭하셔서 왼쪽 여백을 영 점 오 정도, 오른쪽 여백도 영 점 오 정도, 그 다음에 가로와 세로를 클릭해서 인쇄될 이것을 용지의 정가운데로 설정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글, 바닥글을 클릭하셔서 머리글에서 편집 버튼을 누르셔서 왼쪽 구역에 바로 주식 명지 이와 같이 원하는 회사명을 써주면 좋죠. 그 다음에 글꼴을 바꾸기 위해서 영역을 지정해 놓고 여기 가가 있습니다. 가를 누르셔서 굵음 기울인 글꼴을 하시고 색상도 빨간색 같은 것을 원하시는 색상으로 주시고 그 다음에 크기도 좀 크게 할까요? 크기도 한 십육, 십팔 정도 크게 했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을 어디에서 확인해 볼 수 있냐면 나중에 보기에서 페이지 레이아웃을 누르시면 이와 같이 나온 것을 아실 수 있죠. 이와 같이 나온 걸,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렇게 나오고 다시 페이지 레이아웃 클릭하시면 이렇게 합니다. 여기 한쪽인데 한쪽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만일에 이쪽에서 한쪽이 해당되는 사십이 쪽이 한쪽이 되네요. 그죠? 한쪽이 되니까 약간 늘리겠습니다. 어떻게 늘릴까요? 이 부분을 예를 들어서 십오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영역 지정하시고 오른쪽 버튼 삽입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칸이 삽입이 된 걸 알 수 있네요. 한 지금 칸이 한 칸 여러 칸이 있으니까 두 개를 더 이렇게 네 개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삽입 같이 해서 삽입을 칸을 삽입을 해놨습니다. 다시 기본 설정으로 옮겨 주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이 행과 삼 행 사이, 즉 현금 출납장의 요 경계를 이렇게 끌어서 넓게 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다시 페이지 레이아웃 가셔서 여기 페이지 설정에서 여기 페이지 설정 버튼, 자세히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나오는데 바로 시트에 가셔서 인쇄할 영역을 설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쇄 영역에 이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밑에까지 쭉 영역을 지정합니다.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영역을 지정했습니다. 그 다음 인쇄 미리 보기를 클릭해 볼까요? 인쇄 미리 보기를 클릭하니까 이와 같이 멋진 현금 출납장을 원하는 대로 우리가 인쇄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간단한 현금 출납장을 인, 만들어서 인쇄하는 것까지 배워봤습니다. 다음은 간단한 또 가계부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홈 탭 있죠. 홈 탭을 클릭하시면 원위치로 돌아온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시트, 요 시트 일 번을 더블 클릭하셔서 현금 출납장이라고 이름을 주세요. 그 다음 시트 일을 더블 클릭하셔서 이름을 가계부라 주겠습니다. 똑같이 A열을 클릭해 주시고 오른쪽 버튼 열 넓이를 일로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가계부를 만드는데 가계부는 여기서부터 요 좀 늘려주기 위해서 요만큼 D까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누르시고 가계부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이, 이 셀에 오셔서 전월 이월 금액은 바로 여기 천 단위 쉼표 스타일 눌러주시고 사육칠 공공공공 이와 같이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는 금월 수입, 그 아래는 금월 지출, 그 아래는 금월 잔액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 타이틀은 육 행을 남겨놓고 날짜, 오른쪽 수입 내용, 오른쪽 수입 금액, 그 다음에 지출 내용, 그 다음에 지출 금액이라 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영역을 이십구 행까지 영역을 지정하셔서 요거 모든 테두리 주시고 또 바깥에 굵은 상자 테두리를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날짜 요 부분도 이렇게 영역 지정하시고 가운데 정렬 해놓고 그 다음에 좀 늘려주기 위해서 B, C, D, E, F를 열을 영역을 지정하시고 그 D와 E 사이의 경계를 늘려주세요. 여기 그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계부를 클릭하셔서 요 채우기 핸들 있죠? 채우기, 채우기를 누르셔서 원하는 색으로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글꼴도 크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널 유월 이쪽 타이틀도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채우기를 원하는 색으로 채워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죠? 이 내용도 그 다음에 굵은 상자를 요거 굵은 상자 테두리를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테두리를 없게 만들기 위해서 요거만 영역 지정하셔서 오른쪽 버튼 셀 서식에 가셔서 테두리, 테두리를 가셔서 지금 여기 영역을 지정했으니까 없음을 누르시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게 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해당 날짜에 관련된 것을 쓰겠습니다. 십사 빼기 십일 빼기 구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 지출 내용은 경조사비가 되었네요. 그 다음에 오만 원. 그 다음에 여기 수익금액과 여기도 컨트롤 키 누르셔서 이렇게 영역 지정하세요. 그 다음에 쉼표 스타일 누르는 게 나중에 확인을, 금액을 확인하기 쉬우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는 십사 빼기 십일 빼기 십을 입력하시고 여기는 급여라 쓰겠습니다. 급여 삼백만 원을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 십사 빼기 십일 빼기 이십사를 입력하시고 여기는 월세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월세는 육십만 원을 입력하겠습니다. 이거 틀렸네요. 하나 더 입력하겠습니다. 이천십사, 그 다음에 십일 빼기 십사 빼기 십일 빼기 이십오 입력하시고 이번에는 지출 내용을 관리비라 주겠습니다. 관리비는 이십사만 원이 있네요. 이와 같이 입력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요 수입과 지출의 경계를 주기 위해서 수입과 지출 이렇게 영역 지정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누르시면 오른쪽에 굵은 테두리가 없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쪽에서 오른쪽 버튼 셀 서식에 가셔서 이쪽 부분을 요걸 선택하시고 요걸 선택하면 됐죠. 그죠? 그러면 이쪽이 굵은 상자가 왼쪽 방향이 나타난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확인 버튼 누르고 됐습니다. 그러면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 전월 이월 금액이 나왔죠. 그 다음에 금월 수입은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역이 금월 수입이 되므로 여기 클릭하시고 자동 합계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 디 팔서부터 아래까지 디 이십구까지 영역을 지정하시고 엔터를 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금월 지출이 왔죠. 금월 지출도 또한 자동 합계를 클릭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역을 지정하시고 엔터를 치면 되겠네요. 다음에 금월 잔액을 구하려면 위에 있는 전월 이월 금액과 금월 수입을 더해주고 요거를 빼줘야 되죠. 그럼 해볼까요? 는 하시고 요거 에프 이 셀을 클릭하시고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죠. 에프 삼 클릭하고 빼기 금월 지출, 그 다음에 엔터 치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인쇄를 하기 위해서 페이지 레이아웃을 먼저 클릭하시고, 아, 그 다음에 여기 요번엔 인쇄 영역을 지어볼까요? 그래서 인쇄 설정을 확인. 영역을 먼저 지정해 줘야 됩니다. 근데 영역을 지정할 때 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영역을 지정해 놓으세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인쇄 영역을 설정해 놓습니다. 그러면 요 점선 같은 것이 들어오죠. 이것이 바로 인쇄되는 곳입니다. 다시 보기를 누르시고 페이지 레이아웃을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되는데, 문제가 생긴 것은 바로 이쪽과 이쪽이 나눠졌죠. 결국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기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클릭하셔서 이렇게 됐다는 뜻이에요. 그죠? 여기 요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일 페이지, 이 페이지 됩니다. 그래서 요 파란 점선을 강제로 오른쪽으로 끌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갖다 놓고 여기까지 끌어주세요. 그럼 일 페이지 됐죠? 다시 페이지 레이아웃을 클릭하시면 한쪽이 강제로 안 됐네요. 기본, 그 다음에 페이지 레이아웃 지금 된 건데 여기서는 페이지 레이아웃에 두, 지금 이게 다른 쪽이, 그러면 여기서 여기 요 경계를 약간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줄여볼까? 들어왔죠, 그죠? 이와 같이 열을 위해서 살짝 줄여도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고 밑에 보니까 아랫 여백이 많네요, 그죠? 이런 영역이 많으니까 이것 이번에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 칠 행과 여기 칠 행서부터 이십구 행까지 끌어서 요 경계 십사, 십오 행 각각 경계가 있죠? 경계를 약간 끌어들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서 아직 더 여백이 나와요, 그죠? 다시 요 경계를 누르셔서 약간 끌어내리셔서 밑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다시 약간 끌어서 꽉 채우게 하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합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작업이 끝났으면 바로 페이지 레이아웃 요거죠. 페이지 설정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인쇄 미리 보기를 클릭해 볼까요? 나왔죠? 그 다음에 잘 이것은 인쇄 화면의 문제이기 때문에 커다란 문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배율 지정, 현재 사용자 시트 뭐 이런 걸 선택하셔서 그 다음에 여기 페이지 설정 눌러볼까요? 페이지 설정, 확대 배율 백 퍼센트, 머리글, 바닥글, 시트, 여기 인쇄 영역 설정 다 맞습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고 됐죠? 이와 같이 해서 바로 인쇄를 하는데, 이것도 정 가운데 위치시키기 위해서 페이지 설정에서 요 여백에서 이거 가로 세로를 가운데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다시 페이지 설정에서 여기 여백에서 아, 보게 되면 지금 이 정도로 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아래에 보시면 이와같이 전체 이쪽에 전체 이쪽에 하나가 됐네요. 그죠? 이게 잘못됐다는 뜻이네요. 이거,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여기 잘렸네요. 그죠? 그래서 다시 음, 지금 요게 잘렸으니까 이걸 다시 이렇게 영역을 지정하셔서 줄이시든지 아니면 여기 인쇄 제목 아래 여기 자세히 버튼을 클릭하셔서 여백을 왼쪽을 영 점 오 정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오른쪽도 영 점 오 정도 인쇄 미리 보기 나왔죠. 그죠? 이 정도에만 알맞게 인쇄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좀 진하게 하시고 좀 크게 하시고 알아서, 또는 이렇게 영역 지정하셔서 뭐 흐릿한 이와같이, 그렇죠? 이와같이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머리글을 추가하기 위해서 페이지 레이아웃에 이거 클릭하셔서 머리글 바닥글에서 머리글 편집, 여기에다 우리 집이라고 쓸까요? 이와 같이. 그 다음에 영역 지정하시고 그 다음에 굵은 기울은 글꼴, 그 다음에 원하는 글 선택하시고 확인, 이와 같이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계부와 그리고 현금 출납장 강의를 마치겠습니다.